오늘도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go go! 리치폴은 르브론 제임스의 현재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레이커스 구단의 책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카이리 어빙이 에이씨엘 수술 후 회복이 예상보다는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쩌면 조금 더 일찍 코트에 복귀할 가능성도 있겠네요. 제이슨 테이텀은 아킬레스건 파열 직후 그 자리에서 두 시간 동안 그냥 앉아서 울었다고 하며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히 회복하는 것이라 덧붙였군요. 야니스 아데토쿤보는 팀과 자신 모두에게서 최고의 결과를 끌어내려면 자신은 창조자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엠브이피를 따는 게 중요할 수도 있지만 국가대표팀과 함께 무언가를 이뤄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하면서 자신은 앤서니 에드워즈처럼 two-way player가 되는 것을 선호한다고 말했네요. 마지막으로 유럽에서 뛰는 것에 대해서는 올바른 조건과 타이밍이 갖춰진다면 자신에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도 덧붙였군요. 이십오 이십육 시즌을 앞둔 자이언 윌리엄슨은 대학 시절 이후 몸 상태가 이렇게 좋다고 느껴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트레이 머피도 여름에 본 자이언의 모습 중 가장 날씬하다고 평가했고 윌리 그린 감독 또한 오프시즌 접근 방식이 예전과는 다르다고 언급했는데 자이언 소식들이 하나둘 들려오는 거 보니 이제 정말 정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네요. 이비차 주바치는 브래들리 빌이 팀과 정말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휴스턴은 현재 하드캡을 초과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 점 이 밀리언 달러 베테랑 미니멈 계약도 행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salary cap을 비워야만 가능한데 이마저도 쉽지 않기 때문에 프레드 밴블릿을 대체할 자원을 영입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하네요. 마이클 포터 주니어는 덴버와의 맞대결에 대해 브루클린에서 완전히 다른 역할을 맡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싶다고 밝혔으며 지난 플레이오프 때는 몸 상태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다고 언급했습니다. 조던 풀은 케본 루니와의 재결합에 대해 지난 이 년 동안 제대로 된 스크린을 받아본 적 없다고 말했네요. 유타는 케빈 러브가 로스터에 있는 상태로 트레이닝 캠프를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애미가 하이미 하키즈 주니어, 켈렐 웨어에 대한 팀 옵션을 행사했네요. 에이스 베일리가 선호했던 행선지는 워싱턴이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인디애나가 몬테 모리스와 일 년 계약을 체결했네요. 클리블랜드는 토마스 브라이언트와 일 년 비보장 계약을 체결했고 킬리언 헤이즈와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부상 회복 중인 데릭 퀸이 한 달 정도 안에 복귀하길 희망하고 있네요. 디트로이트가 퀸시 올리바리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유타가 케이제이 마틴을 방출시켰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끝!